따라서 우리는 앞으로 그들의 행동에 대해서는 특별한 경계를 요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칠월 십팔 일 박정희 의장 취임 후 첫 기자회견 모습입니다. 백여 명의 기자가 참석했습니다. 한 기자는 박 의장은 스무 개 항목에 대해 극히 짧게 요점만 추려서 대답했다고 썼습니다. 실질을 중시하는 박 대통령의 성격은 이때나 나중이나 한결같으셨네요. 마지막에는 다소 긴장한 듯 손을 비비는 모습도 나옵니다. 다음은 소련과 북한 괴뢰의 군사 동맹에 대해 언급하신 부분입니다.
과거부터 그러한 실질적으로 그러한 동맹이 있었는데 이번에 이것이 성문화됐고 외부에 발표가 되는데 지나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그들의 군사동맹으로 말미암아 우리 한국에 대해서 당장 직접적인 어떠한 그 위협이 더 증가됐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또 현재 그러한 징후도 보이지 않습니다. 단 이북 괴뢰는 중공이나 소련의 괴뢰이기 때문에 그들이 어떠한 지령을 한다든지 명령을 했을 때는 그들의 지령에 의해서 움직일 그런 가망은, 가망성은 다분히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앞으로 그들의 행동에 대해서는 특별한 경계를 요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